귀한 참된 부모, 참부모님을 증거하고 싶어. S씨의 간증. 구독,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늘 부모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당초 미션 스쿨에서 자란 나는 자기 모순의 속에 위선적 종교에 대하여 대단히 반발적이었습니다. 종교란 현실로부터 도피에 지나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나는 십자가의 한계를 모르고 재림주의 필요성을 호소하여 나의 모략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는 절대적 성구에 그저 놀라움과 경외심으로 움츠러들 뿐이었다. 축복을 받을 때 선생님은 나의 뺨을 검지손가락으로 찌르며 너에게 그 옷이 어울릴 것 같아? 하셨습니다. 그 순간 나는 아, 선생님은 정말 모든 것을 알고 계시구나 하고 절실히 실감하였습니다. 그 양복은 빌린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상으로 나는 모든 죄가 치유되는 것 같았습니다. 모든 것을 용서해 주셨다는 예수님에 의해 구원받은 창녀와 비슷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때까지 나는 항상 패배감이 있어서 식구로부터도 부정당하고 중심자에게까지 부정당하는 꿈을 꾸기도 하는 등 정말 엉망이었습니다. 회장님으로부터 간부 수련회 개강식 중에 갑자기 지명을 받아 세 사람의 믿음의 자녀도 없으니 천법에 걸린다 하고 호통을 쳤는데 회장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니 나는 살아갈 길이 막힌 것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그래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는 성구에 힘입어 무슨 일이 있더라도 따라가겠다 하는 강한 결심으로 선생님 앞에 섰던 것입니다. 나보다 먼저 방한한 자매에게 선생님께서 아야는 뭐하나? 잊을 수 없다. 아야는 만나고 싶다는 의미가 있지 하고 어떤 선배를 그리워하며 말씀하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다시 한번 부모님의 품을 엿볼 수 있어서 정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그런 존경하는 참된 부모가 우리의 부모라는 것은 얼마나 영광스런 일입니까? 참부모님을 그리고 우리도 참부모와 같은 사람이 되어 그렇게 존경받는 참부모님을 증거하고 싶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생명을 주신 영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